안녕하세요. 누구나 미술품입니다. 설선호 작가의 동브론즈입니다. 꽤 그람수 나가요. 한 손으로 들었을 때 좀 무게감 있고요. 설선호 작가 아시죠? 되게 유명하신 동브론즈 작가세요. 근데 이게 자대가 없어요. 원래 자대가 있고 완벽하면, 이게 자대로 완벽하게 하면 25만원 막 이렇게 나가는 제품이에요. 근데 지금 이거 경매로 10만원에 지금 드리고, 배송비는 10,000원만 추가하면 되겠습니다. 11만원 경매 시작가 11만원입니다. 자, 자세히 볼게요. 이렇게 남녀 한 쌍입니다. 한 쌍이고, 아직 높이도 재드려야 되니까 이게 설선호 마크가 있어요. 보시다시피 여기 설선호 사인이죠. 설선호 사인. 자대가 없는 관계로 가격을 11만원에 경매 시작하겠습니다. 많이 봐주시고 동참해 주세요. 이 동브론즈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리고 이 동 자체 값만 해도 꽤 나가는 그람수예요. 지금 정확한 그람수는 못 재드려서 죄송하고요. 지금 이게 센치가 지금 자가 준비가 안 돼서 10, 20, 30, 40, 50, 55 정도 됩니다. 55cm 조금 더 커요. 55cm에서 조금 남아요. 그러니까 50, 한 60이 조금 안 되는 거죠. 그렇게 아시고, 정확한 센치는 제가 댓글로 올려드릴 거예요. 보시고 설명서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댓글 많이 참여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